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그러지 말자는 거야? 왜 네 감정만 중요해? 너랑 얘기하다 보면 내가 못된 사람 같아.
TJ world 구독 꾹!
좋아요 꾹! MBTI 유형별 케미. 인프제와 이프피의 연애궁합. 인프제와 이프피의 연애궁합. 성향적으로 어떤 부분이 잘 맞고 어떤 부분을 서로 배려하며 맞춰가면 좋을지 주관적으로 분석해봅니다. 인프제와 이프피는 로맨스 관계에 접근하는 방식에 유사점이 있음. 두 유형 모두 연인의 생각과 가치에 관심이 있음. 연인과의 정서적 친밀감을 형성하는 것이 중요함. 연인을 더 깊이 알아가기 위해 자연스럽게 배려할 수 있음. 네가 좋아하는 곳이면 어디든 좋아. 이거 선물 전에 필요하다고 했었잖아. 연인과의 관계를 우선시하며 감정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것을 선호함. 연인을 이해한다는 느낌은 인프제와 잇프피 커플에게 필수. 인프제와 이프피는 성장 호환성으로 서로의 강점과 약점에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궁합. 항상 순조롭지는 않겠지만 서로를 존중한다면 좋은 관계를 구축할 수 있음. 이프피와 인프제는 여유로운 삶의 속도를 선호함. 자유분방한 이프피와 창의적인 인프제는 평화와 여유를 즐긴다는 공통점이 있음. 이러한 유사성은 로맨스를 좀 더 편안하게 연결할 수 있음. 공원에서 여유롭게 피크닉하는 거 좋다. 그러게. 인프제와 이프피는 사회적 배터리를 재충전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함. 혼자 있는 시간에 대한 필요성을 이해하고 서로에게 공간을 기꺼이 내어줄 수 있음. 이프피와 인프제 커플은 성장의 원천이 되는 차이점도 가지고 있다. 상호 이해를 바탕으로 관계를 구축한다면 좋은 성장 호환성을 보여줌. 이프피는 일상의 유연성을 선호하고 인프제는 일상의 구조를 선호함. 이번 주에 어디 갈까? 난 어디든 좋아. 이프피는 흐르는 대로 상황에 맞춘 자유를 추구하지만 인프제는 일정에 따르는 것에 안정을 느낄 수 있음. 여기서 점심 먹고 이동하면 되겠다. 난 다 좋아. 여기는 이게 인기 메뉴인가 봐. 인프제는 생각하지 못한 새로운 상황을 처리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데, 아, 여기 가려고 했는데 왜 오늘 문 닫은 거지? 어디 가지? 저기도 맛집이래. 여기도 맛있다. 그러게, 여기 오길 잘한 것 같아. 이프피는 새로운 상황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기에 인프제가 긍정적인 측면으로 판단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음. 인프제는 이프피가 좀 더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도록 격려하며 도울 수 있음. 인프제의 질서에 대한 욕구와 이프피의 자유에 대한 욕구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하다. 인프제는 이프피의 유연성에서 오는 변화에 열린 마음을 가지는 것이 좋고, 이프피는 인프제가 계획이 틀어지는 것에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좋다. 개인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긍정적인 상호 이익이 되는 관계성.
인프제는 아이디어에 대한 생각의 연결을 선호하고 이프피는 아이디어에 대한 현실적 연결을 선호함. 가능성에 대한 인프제의 관점과 현재를 사는 이프피의 관점에는 약간의 차이가 있다.
이런 게 있대. 이건 이렇게 생각하는데 넌 어떻게 생각해?
재밌겠다. 인프제는 미래 가능성과 상대의 의도에 초점을 맞추고 이프피는 현실의 즐거움과 실질적인 세부사항에 초점을 맞춘다. 인프제는 이프피가 목표를 향하도록 격려하며 동기를 부여할 수 있고 이프피는 인프제가 여유를 즐기도록 긍정적인 에너지를 부여할 수 있음. 서로의 차이점을 이해하고 상대의 장점을 인식하는 것이 좋다. 이프피의 SE와 인프제의 NI로 인한 의사소통 방식의 차이. 인프제는 직감과 내부 논리를 사용하여 결정을 내릴 수 있음. 이런 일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일부러 그런 걸까?
그쪽에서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해보는 건 어떨까?
이프피는 자신이 서투르다고 느끼는 것을 인프제가 자연스럽게 해내는 것을 보고 초반에는 인프제로부터 배울 것이 많다고 느낄 수 있음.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프피는 인프제의 사고방식을 혼란스러워할 수 있음. 저 친구 좀 이상하다. 그런 소리 들을 동안 뭐하고 있었대? 이간질하는 것 같은데?
근데 그 친구도 내가 걱정돼서 하는 말이라고 하더라고.
내 생각엔 저 사람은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 저 사람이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 이렇게 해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해. 인프제는 상대의 의도와 감정을 분석하여 패턴을 찾아내려고 할 수 있고, 이프피는 상대의 의도와 감정을 깊게 읽는 것을 피할 수 있음. 그건 너무 좋게만 생각하는 거지. 보통 이런 부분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미리 생각해 놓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어떻게든 되겠지 뭐.
설마 그러겠어.
걱정돼서 얘기하는 거야. 너무 손해보는 일만 하지 마. 인프제는 추상적인 이론이나 가설을 기준으로 생각을 표현하는 것을 피하는 것이 좋고, 이프피는 일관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다. 이프피의 메인 선호 기능인 FI와 SE를 인프제는 그렇게 중요하다고 느끼지 않을 수 있음. 인프제가 이프피로부터 배울 수 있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 관계의 핵심.
그럴 수도 있지. 잘 될 거야.
이프피의 유연성과 여유는 인프제에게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음. 인프제와 이프피는 서로의 강점을 인식하고 타협하는 것으로 관계를 향상시킬 수 있다. 이프피는 자유로운 사랑과 이해, 신뢰를 주는 연인을 원하고, 인프제는 깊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연인을 원할 수 있음. 깊은 연결을 구축하는 데는 상대적으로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겠지만 서로의 다른 관점에서 더 많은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함. 인프제와 이프피는 비슷하지만 서로의 사고가 매우 다르기 때문에 관계가 작동하기 위해서는 의식적으로 이해하도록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
MBTI 분석 채널 TJ world.
인프제와 잇프피는 관계에서 서로의 필요성을 잘 알고 있고 연인의 감정과 조화를 이루려는 경향. 일반적으로 로맨스 관계에 큰 도움이 되는 높은 감성지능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다. 인프제와 잇프피가 평화를 중시하는 것은 장점이 될 수 있지만 문제가 수면 아래에서 커질 수 있다는 단점도 될 수 있음. 불편한 대화를 간접적으로 전달하거나 문제를 제기하는 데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다. 인프제와 잇프피 커플은 문제가 커지기 전에 가능한 빨리 해결할 수 있도록 의식적으로 노력하는 것이 좋다. 문제가 커져버린다면 감정적으로 폭발하게 되어버릴지도 모른다. FI가 우선 선호도인 IFP와 FE가 우선 선호도인 인프제. 각자의 가치를 중시하는 IFP와 상대와의 연결을 중시하는 인프제. IFP의 배려와 인프제의 배려의 관점에서는 차이가 있음. 서로의 관점이 충돌하는 상황에서 대부분의 타협은 인프제에게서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함.
잠깐! 이 부분은 F 완전 정복 영상을 보시면 쉽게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IFP는 인프제의 타협을 인식하지 못하고 관계가 평화롭다고 생각할 수 있고, 인프제는 상대에게 맞춰가며 희생한다는 인식이 생길 수 있음.
그때도 그랬잖아. 대체 매번 왜 그러는데.
여기까지 와서 이러지 말자. 저쪽 가보자. IFP는 인프제의 감정 변화에 혼란을 느낄 수 있고, 인프제는 IFP가 문제를 회피한다고 느끼면 분노가 쌓일 수 있음.
난 이런 부분이 아니라고 생각해. 내 말 이해한 거야?
IFP가 제대로 말하지 않는다면 인프제는 이것을 잘못 해석할 수 있다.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그러지 말자는 거야? 넌 또 이렇게 생각하겠네. 왜 네 감정만 중요해?
감정을 추측하여 비판하는 것에 IFP는 핵심 가치가 훼손될 수 있음. 꼭 이래야겠어? 난 싸우고 싶지 않아.
이미 서로 기분 상했는데 놀러 나왔다고 재밌게 놀 수 있겠어? 왜 그런 식으로 생각했는지는 알겠는데 난 그렇게 못하겠다고.
맨날 이런 식이야. 됐어. 그만하자. 인프제는 자신이 겪지 않아도 일반적인 상황에서의 정서와 관점을 잘 이해하지만 IFP는 역지사지의 방법으로 자신의 입장에서 연인을 이해하려고 함.
뭘 그만해? 내가 지금 얘기를 하겠다는데 말도 못하게 하겠다는 거야?
내가 그렇게 말한 적이 없잖아. 그냥 좋게 넘어갈 수 있는 거였잖아.
그만하자는 게 그 말 아니야? 나도 내 입장을 설명하는 거잖아.
인프제는 문제에 대해 결론을 내리는 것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IFP는 문제 상황에 유연하게 대응하는 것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함. 인프제와 IFP는 갈등 상황에서 순간적으로 반응하기보다 생각할 시간이 필요함. 이것은 갈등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난 이렇게 생각해서 이런 거였다고. 내 입장에서는 네 의견에 계속 맞춰준 거였잖아. 이건 이런 거니까 이럴 수밖에 없잖아.
너랑 얘기하다 보면 내가 못된 사람 같아.
서로의 생각을 공유하는 것은 갈등의 원인이 되는 오해를 줄여줄 수 있다. 인프제와 잇프피는 공개적으로 자신의 관점을 공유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좋다.
난 이런 부분이 서운했고 앞으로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어.
나도 이런 부분은 서운했어. 인프제와 잇프피 커플은 서로의 차이가 극명하게 드러날 때 합의할 수 있는 포인트가 많지 않기 때문에 중간에서의 타협점을 찾는 것이 좋다. 문제 해결을 위해 서로가 준비가 될 때까지 기다려주는 것도 좋은 방법. 갈등이 극단적으로 치닫지 않는 이상 감정에 집중하여 신중하게 단어를 선택할 것이다. 상대의 의견을 경청하고 연인의 입장에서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음. 인프제와 잇프피 커플은 관계가 서로를 좌절하게 하더라도 연인과 함께 더 나은 방향으로 변하기 위해 노력할 수 있음. 인프제와 잇프피는 성장호환성 궁합으로 서로에게 배울 것이 많고 서로의 강점과 약점을 여러 면에서 보완할 수 있음. 관계가 올바른 연결을 찾는다면 놀라운 가능성을 보여주는 궁합. 내가 선호하는 것과 상대가 선호하는 것의 균형을 맞춰가는 것. 각자의 선호도를 아는 것은 상대를 이해하는 데 좋은 지표가 될 수 있다. 서로 이해하고 배려한다면 최고의 커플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인프제와 잇프피 연애궁합에 관해 주관적으로 분석해봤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MBTI는 선호 지표로 인성과 능력치를 결정하지 않습니다. 이해력이 떨어지는 사람과 인성이 더러운 사람은 어느 유형이나 존재할 수 있답니다. 본인이 진상을 만났다고 해서 그 유형의 MBTI를 가진 모든 사람이 진상이 아닙니다. 성급한 일반화는 모두에게 피해를 줍니다. 재미로 봐주세요.